건강운 약한 사주라면 띠별로 피해야 할 달이 따로 있습니다. 쥐띠생은 7월, 11월 신장과 혈압 주의하시고 과로 금지. 소띠생은 4월과 10월 소화기 약화로 기름진 음식 절제 바랍니다. 호랑이띠생은 5월과 8월 스트레스, 폭발로 심장질환 조심하시기. 토끼띠생은 6월과 12월 두통불면증에 주의하시고 차가운 음식은 피하시기. 용띠생은 3월과 9월 허리관절 무리 조심하시고 운동 강도 낮춰서 몸관리. 뱀띠생은 5월과 11월 체열 과다와 위장 그리고 눈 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말띠생은 6월과 12월 피부 순환기 주의 그리고 수분 충분히 보충하세요. 양띠생은 1월과 7월 소화기 부담, 과식 금지입니다. 원숭이띠생은 2월과 8월 호흡기 피부 건조와 수분 챙기시기. 닭띠생은 3월과 9월 기관지 약화, 미세먼지 조심하세요. 개띠생은 4월과 10월 근육통 부종 주의와 반신욕 좋습니다. 돼지띠생은 1월과 7월 신장순환기 주의 및 짠 음식 피하기. 건강운 낮은 시기엔 쉬는 게 최고의 복입니다. 몸을 지켜야 운도 따라옵니다.